안녕하세요, 킹이입니다. 오늘은 파일럿 스킬을 쉽게 올리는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B등급, C등급의 우주선을 운전하려면 파일럿 스킬이 필수인데요. 아무래도 조건 중 하나인 우주선 30개 격파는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를 가장 쉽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UC 뱅가드에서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아마 크림슨에 가입되신 분들은 이를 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장소는 알파 센타우리에 있는 제미슨으로 가셔서 여기 마스트 구역에 가주시면 되거든요. 여기로 이렇게 빠른 이동을 해주셔서 가시면 되겠고요. 처음 가시면은 요 앞부분에 큰 마스트 건물이 있습니다. 요 UC 건물, 마스트 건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맨 밑에 있는 파일럿 시뮬레이션 하는 곳으로 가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쪽 시뮬레이션 하는 곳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시뮬레이션을 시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좋은 이유는 시뮬레이션을 할 때 부수는 우주선도 아까 그 퀘스트 깨는 조건에 포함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이 시뮬레이션에서 이 부수는 비행기들 있죠? 이게 모두 그 비행기 부시는 조건 거기에 카운트가 돼요. 이게 비록 시뮬레이션이어도 여기서 부수는 우주선들이 모두 그 30개 부수기 조건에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최대한 많은 우주선을 격파를 시켜가지고 30개를 모두 채워주시면 되겠고요. 이것만큼 빠르고 쉽게 우주선 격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비행기 고치기도 그냥 과감하게 써주세요. 어차피 지금 하나라도 더 부시고 끝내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부숴주시고요. 그러면 3단계까지 완료를 하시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E를 꾹 눌러가지고 나와주십니다. 나와주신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기 조금 가보시면은 여기 컴퓨터가 있어요. 요거를 사용을 해주실 겁니다. 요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debug tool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shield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그럼 deployed라고 나오죠. 데미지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deployed 나오죠. 그리고 동료 하나 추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해킹을 해주셔야 됩니다. Expert이기 때문에 lockpicking이 두 개는 찍혀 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요거 어렵지 않죠? 이거 어려우신 분들은 이거 쉽게 하기 제가 올려둔 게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쉽게 lockpicking이 가능하시고요. 하신 다음에 인피니트 업그레이드라고 있어요. 요거랑 동료 하나 더 추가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deployed 되죠? 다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이제 요게 다 됐으면은 다시 들어가셔가지고 6단계까지 완료를 해주시면 굉장히 쉽게 파일럿 프로그램을 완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아마 힘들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죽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Halting simulation.
아무래도 네, 이게 이렇게 끝나버렸죠?
Well done. You can now either exit through the simulator hatch to log your results, or restart the exam from the cockpit's system terminal.
이렇게 하면은 보시면은 이제 길게 눌러가지고 E를 길게 눌러서 나오시면 되시고요. 이제 다시 하기가 있어요. 우주선 문을 나가주시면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컴퓨터를 눌러가지고 리셋을 해서 6단계에서 끝내지 못하신 분들은 6단계를 다시 도전하셔도 되고, 그냥 우주선 밖으로 나오시면은 1단계부터 다시 시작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해주셔가지고 우주선 격파 조건을 채워 넣으시는 게 아무래도 파일럿 스킬을 올리는 데 있어서 가장 쉬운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